자, 여기는 제가 미처 못 본 전반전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전 라인업을 돌려보자면 이런 상황이었는데요. 그림 형태를 보자면 쿠쿠레아가 좀 더 전진하고 라비아하고 카이세도가 요렇게 위치해 있는 그림이었습니다. 특히 이 라비아라는 자원은 공을 몰고 전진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라비아가 공을 몰고 전진을 하면 쿠쿠레아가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그림, 또 쿠쿠레아가 완전히 내려앉으면 이제 코릴과 토신이 요렇게 움직이고 카이세도가 요렇게 움직이면서 전진된 라비아와 제임스 요런 위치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즉 한 시즌이 지나면서 전술상으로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위치를 잡는 거에 있어서는 마레스카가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또 공격할 시에는 제임스하고 쿠쿠레아가 이렇게 위치한 상태에서 요런 그림도 주로 나왔었거든요. 4-2-4 같은 느낌도 나왔기 때문에 LA 감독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전술은 지난 시즌하고 변화가 없는 것 같다. 첼시는 우리를 뭐 파괴를 갖고 나온 게 아니라 기존에 갖고 나온 전술을 갖고 나왔는데 아무래도 선수단 퀄리티 차이가 크다 보니까 이 우리를 공략하는 데 있어서 많은 데미지를 줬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장면은 저는 전반전을 돌려보면 12분 58초에 나왔던 라비아가 파머에게, 파머가 잭슨, 그리고 잭슨이 파머에게 다시 내주면서 네투에게 흘려주고 네투가 반대로 전환해서 마두에케가 받긴 받는데 넘어지거든요. 근데 마두에케가 프리 찬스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합이 맞다 보니까 전술로 다른 걸 들고 나와서 LA를 파괴했다기보다는 그냥 합이 잘 맞는 선수들이 나와서 전반전을 좀 리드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그러니까 뒷공간이 많이 열리는 상황에서의 네투, 카이세도, 라비아, 잭슨, 파머, 뒤에 나오는 엔조, 델랍까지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뭐 경기력이 좋다 보니까 LA가 초반에만 좀 리드를 할 뿐 전반 한 중반부터 후반까지 그냥 첼시가 리드를 했습니다. 기록을 띄워드리겠지만 사실상 슈팅 개수, 빌드업, 패스 개수, 점유율 모든 부분에서 첼시가 LA를 압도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임스의 좋은 점은 이제 9분 56초에 나왔던 롱패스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구스토와 제임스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저는 이제 인버티드의 이해라기보다는 마레스카 축구에서 볼을, 그러니까 롱킥을 뿌려주고 크로스 올리고 패스의 구질 그리고 크로스의 구질의 차이가 크다고 봅니다. 그냥 평범한 정통 풀백은 구스토도 잘하는 느낌인데 제임스나 구스토나 이번 시즌에 중간중간 보면은 인버티드 풀백 혹은 3백을 기반으로 하는 마레스카 축구에서 조금 헤맬 때가 있거든요. 뒤에서 뿌려줄 수 있는 롱패스, 그리고 본인이 좀 버티는 거, 크로스 올릴 수 있는 거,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중간중간 보면 전혀 번뜩임이 없었느냐, 그러니까 마두에케가 좀 많이 답답했다라고는 하지만 제가 전반전을 봤을 때는 그래도 번뜩번뜩이는, 그러니까 쭉 밀고 들어가고 잭슨한테 대주고 잭슨이 등지면서 터닝슛까지는 때리거든요. 그런 장면이라든지 몇몇 장면에서 그러니까 좌두에케라고 불리는 이 좌잉으로서 마두에케가 그렇게까지 나쁘지는 않았는데, 결국 마레스카 축구는 측면 윙어들을 좀 측면에 크게 배치합니다. 이렇게 되면 공이 전개되는 방향에 따라서 선수들이 요렇게 쏠리게 되거나 요렇게 쏠리게 되거든요. 좌잉이 됐든 우잉이 됐든 안으로 파고 들어가거나 상대 수비를 한두 명 제껴주는 움직임. 오늘 네투는 상대 수비가 좀 약해서 그런지 몰라도 돌파해서 들어가는 움직임이 분명히 있었는데, 이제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하다 보면 네투는 많이 묶이거든요. 드리블이 특화된 선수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그러면 이제 결국 이 좌잉, 보강을 하겠다는 좌잉 포지션에서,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마두에케가 활약하지 못하면 바로 조지인데, 오늘 조지도 그렇게까지는 뭐 좋지 않았습니다. 오늘 엔조하고 시간대가 겹치지는 않아서, 많이 겹치진 않아서 마두에케가 아무래도 쿠쿠레아가 이렇게 올라가 줄 수는 있겠지만 엔조 역할을 해줄 수는 없거든요. 쿠쿠레아가 가장 좋은 모습은 엔조가 나온 상태에서 여기서 밀고 올라가면서 이제 빌드업 과정에서 마지막에 이제 공격 방점을 찍는다든지 윙어를 도우면서 좀 풀백 역할을 해준다든지 이게 좋은 거지, 그냥 아예 여기다 놓고 쓴다라면은 물론 그게 메인 전술도 아닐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또 반면 라비아를 놓고 본다면 라비아가 전진이 돼서 파머만큼이나, 그러니까 파머가 후방에서 공을 끌고 올라가는 것처럼 파머만큼이나 역할을 해줄 수 있느냐, 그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공격은 주로 이 파머가 후방에서 볼을 받고 네투의 움직임, 우잉의 움직임이나 또 잭슨의 움직임을 봐준다든지 이렇게 선택지를 두 개를 가져간다든지, 아니면 이쪽에 있는 두 선수의 움직임을 보면서 반대 전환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엔소, 쿠쿠레아, 또 이제 좌행으로 뛰는 마두에케까지가 반대편 전환이 돼서 기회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후반기로 갈수록 더 짙어졌거든요. 드리블이 되는 윙어 혹은 공을 잡았을 때 반대 진영을 봐줄 수 있는 윙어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좌잉에 있어서. 근데 오늘 마두에케가 그거에 대해서 낙제점이라면, 그리고 앞으로 마두에케의 좌잉을 고착화시킬 게 아니라면 우리는 좌잉이 필요하다라는 걸 이 경기에서 한 번 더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잭슨과 델랍 기우로 최전방을 그냥 가고 좌잉 보강에 좀 더 돈을 많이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뭐 짧은 지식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무리 봐도 기튼스는 첼시에서 엄청난 성장을 가져가지 않는 한 마두에케가 좌잉으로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 기튼스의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아, 그리고 네투하고 잭슨이 만든 골은 잭슨 훌륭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잭슨에게 시즌 초부터 기대했던 모습이 그런 거죠. 이 파머하고 호흡을 잘 맞췄고 쫙 버텨주면서 들어가는 동료 움직임 봐주면서 내준다든지 라인 브레이킹 해준다든지 이런 움직임을 기대했던 건데 잭슨이 어시했던 그 장면은 기대에 정말 부응하는 장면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네투가 한 명 살짝 제끼면서 때리는 것도 기가 막혔고요. 어차피 전술상으로 크게 달라지는 건 없네. 에이, 그러니까 오늘 좌두에케가 안 된다 이거죠. 만약에 오늘 좌두에케가 안 먹히면은 그럼 진짜 좌잉을 봐줄 만한 애가 네투 하나밖에 없는데 네투는 요즘 오른쪽이 더 나은 것 같고 결국 오른쪽에서 지금 한 골 넣었다 아닙니까? 그죠? 아, 그래 진짜 천만다행이다. 이거 프리시즌이니까 천만다행이지. 리그였으면 벌써 이게 챔스나 리그였어 봐. 그래 챔스겠다 이 시간이면. 너무 아찔하다. 아. 근데 어제도 빈자리가 있더라니까. 그러니까 오늘은 그럴 수 있는데 PSG하고 AT도 빈자리가 있었어요. 애초에 미국에서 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 논란이 있습니다. 예, 그 논란이 있어요. 왜 미국인가? 그러니까 축구 인기가 높지 않은 나라에서 왜 굳이, 물론 월드컵 때문에 얘기를 합니다. 진짜 월드컵 때문에 여기서 했다. 아, 다행이다. 아, 델랍 뛰는 거 본다. 아, 그래도 어쨌든 지난 시즌 라인하고 다른 게 없었다는 거잖아. 잭슨 좀 잘했고 네투 몸 가벼웠고 카이세도 혼자 했고, 그리고 지난 시즌하고 그렇게 별반 다른 거 없거든. 오케이. 오케이. 핵심 선수들, 자, 델랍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그래도 LA가 마이애미보단 낫다. 마이애미는 진짜 못하던데. 이름값은 마이애미가 더 좋거든요. 감독도 마스체라노지, 뭐 메시, 수아레즈, 좋은 애들 되게 많, 레돈도 좋은 애들 되게 많은데 경기력은 엉망진창이더라고요. 자, 델랍 밀고 들어갑니다. 델랍 요런 장면 좋죠. 자, 델랍 밀고 들어갑니다. 델랍 슬쩍, 오, 괜찮았어. 파머가 내주고 델랍이 밀고 들어가는 장면. 약간 우리가 기대하는 장면이 이런 거잖아요. 지금 라인 브레이킹 하려고 간 보고 있다가 싹 잘라 들어가는 거. 요런 거 기대하는 건데 본인이 넣어줘도 되고요. 그리고 이것도 좋았어요. 엔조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내주는 거. 아, 뭐 첫 장면에 이런 장면이면 뭐 괜찮습니다. 만족하죠. <laughs> 일단 옵사루를 이해하는 선수라서 신선하네요. 그 이해 못하면 그거 프로인가요? <laughs> 그러니까 그건 이해하고 있어야 되지 않나? 자, 슬쩍 잘 내줬고요. 때립니다. 아이. 야, 근데 카이세도는 프리시즌인데도 경기력이 이렇게 일정한가? 아니, 얘는 비결이 뭘까? 아니, 어제 PSG도 보고 그러면은 약간 경기력이 떨어져 있더라고. 시즌에 대한 긴장감이 풀리다 보니까 아무리 이게 뭐랄까 클럽 월드컵 대단하다 대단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어쨌든 프리시즌이란 말이죠. 이 선수들이 받아들이기에는. 나이스!
엔조 페르난데스. 야, 나이스. 아, 근데 오늘 파머가 진짜 좋다. 파머가 길을 진짜 잘 보네요. 오, 나이스. 델랍도 잘했고, 델랍도 잘했습니다. 아, 근데 오늘 파머가 길을 진짜 잘 보네. 역시 10번 단 기념인가? 근데 델랍 진짜 잘 올렸다 너 이거. 이거 한정으로선 네투보단 안 돼? 파머가 마두 움직임도 잘 봤던 것처럼 델랍 움직임도 유독 잘 보는 것 같습니다. 파머가 지난 시즌 초반처럼 이렇게 해줘야 돼. 그래야 우리 경기력이 나와요. 이거 무슨 수비야? 이거 무슨 수비야? 조심! 아이, 구스토, 에이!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이거 헤더 위치를 잘못 파악했어. 3분? 그래, 뭐 이렇다 할 장면도 없었으니까 3분 적당하다. 오뚜기 3분 요리. 그래, 은쿤쿠야, 너도 어차피 프리시즌도 쫓아온 거 한번 해보자. 클럽 월드컵이면 그냥 와의 프리시즌이라고 설렁설렁 해도 되는 것도 아니니까. 너만 잘해도 다음 시즌 우리 플랜 짜는 거 좋지. 자, 경기 끝났습니다. 첼시가 2대 0으로 대승을 거뒀네요. 좋습니다. 앙크님, 델랍은 전방에서 연계해주는 용도로 쓰일 겁니다. 그게 안 되는 공격수를 사지는 않을 거예요. 아니, 파머는 후반전에도 컨디션이 좋은 게 보여요. 제임스 하는 것도 좀 보고 그래요. 근데 거의 비슷했을 거야, 전반전은. 라인업의 변화가 없는데 경기력이 갑자기, 그러니까 뜬금없는 전술을 들고 나오진 않았을 것 같고 후반전의 전술만 봐도 비스무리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게, 델랍 느낌 있네. 라인 브레이킹 하는 것도 있고 크로스도 정말 잘 올렸죠. 엔조한테 준 거. 델랍이 측면에서 크로스 올리는 거 괜찮던데 윙으로 가고 톱을 영입할 수 있냐고요? 이거 FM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FM도 그런 식으로는 안 해. 그러니까 그 자리에 대한 친숙도도 보고 그래야지. 크로스 하나 잘 올렸다고 윙으로 갈 것 같으면 윙이 너무 쉽잖아. 그러면. 예. 프리시즌 잭슨은 의심할 필요가 없어. 우리 푸잭이는 지금 1순위가 좌윙 사는 거하고 2순위가 쿠쿠 백업인 것 같습니다. 조지도 별거 없었습니다. 조지도 뭐 꽤 기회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별거 없었습니다. 그러게, 기튼스를 크롤 시작하기 전에 데리고 오고 싶었던 이유가 결국 프리시즌에 발맞추고 싶은 거잖아요. 잭슨 연계 능력은 오늘이 고점인 거여서 확신을 못합니다. 그치. 우리가 또 프리시즌만 본 게 아니라 리그를 안 봤으면 또 모르겠어. 잭슨과 우리가 시즌을 같이 안 보냈으면 델랍처럼 기대라도 해볼 수 있는데, 제가 오늘 경기는 잭슨의 연계 능력은 못 봤어요. 델랍을 더 많이 봤거든요. 근데 잭슨이 원래 미국에서는 잘한대. <laughs> 마이애미 가자. <laughs> 마이애미 가자. 안 되겠다. 좌행이 급해 보이기는 하는데 기튼스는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미치겠네요.
그러게 차라리 산초라도 데리고 올 수 있는 그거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제 우리는 진짜 네투, 조지, 마두에케 이 세 명밖에 없습니다 현재는. 암튼 오늘 잠깐 봐도 움직임 좋은 거는 역시 카이세도, 쿠쿠레야, 그리고 이제 파머, 엔소 나쁘지 않았고요. 네투 좋았고 제임스 괜찮았다고 얘기하는데 제가 보질 못했으니까 제임스 괜찮았다고 하니까. 근데 엔소가 지난 시즌 후반기로 가면 갈수록 박스 안 침투가 점점 괜찮아져요. 저는 사실 엔소가 박스 안 침투 그리고 클러치 능력에 있어서 좀 아쉬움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 자원도 아니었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토트넘전을 기점으로 조금씩 박스로 들어가는 움직임 되게 좋아지고 있어요. 잘 잘라 들어가. 동료가 잘 준 것도 있죠. 오늘 델랍도 정말 잘 올렸거든요. 파머가 델랍에게 델랍이 크로스 정말 잘 줬는데 그러니까 과연 그럼 우리의 좌익 문제를 해결해줄 선수가 제이미 기튼스인가? 그러니까 마두에케 오늘 좌익이 별로였다고 하고 교체됐습니다. 제가 볼 때쯤엔. 그러니까 그리고 마두에케가 좌익으로 안 좋았을 때 대충 어떤지 알거든요. 그냥 드리블 막히고 이상하게 크로스 남발하거나 쓸데없는 턴오버가 많았다 이 얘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보니까 LA가 뒷공간이 넓기는 하네요. 이 뒷공간을 잘 내주지 않는 프리미어리그 팀들한테 네투가 좀 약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아무래도 네투가 한 명을 제끼고 퉁 치고 들어가기 좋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네투 활약이 또 좋았던 것 같고, 저도 기튼스 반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져올 수 있는 장점과 단점이 마두에케랑 너무 비슷해요. 제가 봐도. 클럽 월드컵을 치르면서 마두에케, 좌익 마두에케와 델랍은 또 어떨지 봐야죠. 이 뭐 오늘 경기만 보고 단정 지을 문제는 또 아닌 게 또 봐야지. 근데 기튼스가 마두에케보다 안 좋은데 왜 기튼스를 노리는 거예요? 두 가지 이유인데 일단 매물이 없어요. 제가 봐도. 뭐 만들어내는 매물이 아닌 이상은 매물이 없는데 그거 하나 있겠고, 두 번째는 좌익이라고 부를 만한 선수가, 아니 좌익이라 부를 만한 선수 그 없는 매물 중에서 그나마 기튼스가 올 확률이 제일 커요. 뭐 갑자기 니코 윌리엄스? 안 오거든요. 뭐 호드리고가 좌익을 볼 수 있으니까 어떠냐고요? 안 오잖아요. 모건 로저스하고 사비 시몬스, 그러니까 영입되기 요원한 자원들이에요. 아니 모건 로저스도 있고 뭐 앤서니 고든도 있고 우리 거론된 자원들 많잖아요. 많죠. 올만한 자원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거론만 됐을 뿐. 털링이도 별로예요. 아스날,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아르테타가 스털링이 조금이라도 했다, 뭐 3골이든 4골이든 어느 정도 아스날 경기력에 기여를 했으면 샀을 거라고 봅니다. 첼시가 그렇게 높은 금액을 그러니까 부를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팔 수 있을 거라고 봤는데 한 골도 못 넣고 돌아왔거든요. 구스토 자리에 구스토 팔고 새로운 백업은 못 사오나요? 아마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을 겁니다. 우리가 보강 포지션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을 거예요. 차라리 델랍에서 돈을 아끼고, 델랍 괜찮았어요 진짜.
그러니까 동료를 계속 확인하면서 연계해보려는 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왼쪽 윙어에 big signing을 하고 싶어도 뭐가 있어야 big signing을 하는데 진짜 살만한 매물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돈을 그냥 많이 주는 big signing이 되면 안 되잖아요. 예, 말 그대로 금액이 높아서 big signing이 되면 안 되잖아. 만약에 물론 프리시즌 잭슨은 믿을 게 못 됩니다. 프리시즌 잭슨은 늘 좋아요. 막상 시즌 잭슨이 별로라서 그러지 프리시즌 잭슨은 나쁘지 않단 말이죠. 근데 델랍하고 잭슨이 요번 크롤과 프리시즌 때 괜찮으면 정말 영입 안 하고 그냥 좌잉하고 이런 데 보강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 말릭 포파나는 지금 떠갖고 제가 딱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저도 이제 온스테인이 얘기했다고 들었거든요. 좀 경기도 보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연이 그 얘기는 맞는 것 같아요. 델랍의 훈련 보면서 마레스카하고 코치진이 오, 델랍 생각보다 몸 상태 좋다, 컨디션 좋다라고 평가했다거든요. 그냥 립 서비스인 줄 알았는데 오늘 델랍 뛰는 거 보니까 진짜 그렇게 볼만하다. 훈련 중에 그렇게 볼만하다. 그러니까 좌두에케는요 쓴 지 얼마 안 됐어요. 사실 오른쪽으로 마두에케를 계속 기용하다가 지난 시즌 후반기에 진짜 왼쪽 윙어가 없다 보니까 좌두에케가 나오기 시작한 거거든요. 네투를 오른쪽 왼쪽으로 보다가 네투 왼쪽도 망하면서 진짜 어쩔 수 없으니까 좌두에케가 시작된 거란 말이죠. 그래서 평가할 거라도 있고 우리가 좌잉을 보강하니 많이 그러고 있으니까 만약에 마두에케가 좌측에서 잘하면 가보자라는 기대라도 있다면 구스토는 봤잖아요. 아, 구스토 인버티드하고 구스토를 3백 요원이나 인버티드 풀백으로 놨을 때 어떤 효과를 가져오고 어떤 게 안 좋은지. 제임스는 괜찮았다고 들었어요. 제가 전반을 못 봐가지고 제임스는 괜찮았다고 들었는데 그 괜찮다가 뭔 말일 줄 알 것 같아. 일단 크로스 구질하고 패스 구질이 구스토하고 차이가 커요. 기본적으로 제임스가 탑재된 걸로 얘기를 드려도 얘기가 얼추 맞을 게 제임스가 구스토와 큰 차이점은 뭐냐면 후방에서 나오는 볼줄기가 다릅니다. 밀고 올라가는 건 이제 제임스 몸 상태 때문에 못하겠지만 간혹간혹 보여주잖아요. 애초에 제임스도 인버티드 풀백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선수가 아니에요. 애초에. 근데 일단 킥이 다르잖아요. 킥이. 수비력도 제가 봤을 때는 제임스가 구스토, 그러니까 구스토는 수비력으로 더 쳐줘야 되거든요. 근데 제임스가 그렇게 밀리냐? 그것도 아닙니다. 파머는 수비 쪽으로 자기를 끌어들이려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빨리빨리 해야 될 땐 좀 전개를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게 있지. 옛날 아자르 때부터 이어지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특히 공격의 빌드업을 맡은 선수는 이 잘 될 때 볼을 끄는 거는 템포 조절이 돼요. 좋게 말할 수가 있죠. 나쁠 때는 그냥 턴오버나 그냥 애가 좀 지연 플레이를 하는 것처럼 되죠. 그러니까 좌잉, 이것도 또 좌잉하고 똑같은 건데 공격수가 보강이 잘 돼야 델랍이 그게, 파머가 그런 시간 지연 플레이가 준다. 왜?
빨리 주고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진짜 좌잉 보강은 필요하겠다. 없어 보니까 딱 보이는 게 이젠 산초도 없습니다. 우리에겐. 뭐 산초는 대단했느냐라고 얘기하면 그건 아닌데 산초도 없다는 거예요. 이젠. 좋은 아침 되시고요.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